안녕하세요. 골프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골프 백과사전 프로골퍼 김가영입니다. 골프를 오래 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말이 있는데요. 바로 이 피니시를 카메라로 찍을 시간을 줘라입니다. 자, 이 피니시의 모양만 봐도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공의 구질을 알 수 있을 만큼 결과물에 반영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피니시를 잘 잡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프로들처럼 예쁘게 피니시를 잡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니시를 잘 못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는데요. 피니시를 못하고 임팩트나 이 팔로스루까지만 생각을 하거나 혹은 빨리 포기해버리면서 이제 피니시가 점점 점점 생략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체중 이동도 제대로 되지가 않고 또 헤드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헤드업과 체중 이동 두 가지를 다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자, 턱을 오른쪽 어깨에 붙여서 끝까지 돌려라입니다. 보통 헤드업이 되시는 분들은 이 턱이 빨리 들리게 되면서 스파인 앵글도 무너지게 되고 또 이렇게 스파인 앵글이 무너지게 되면 또 체중 이동이 잘 되기가 힘들겠죠. 근데 이 턱을 오른쪽 어깨에 붙인 상태를 자, 임팩트하고 오른쪽 어깨에 턱이 붙었죠? 이 상태를 끝까지 유지해서 쭉 돌려주면 스파인 앵글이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체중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상태를 한번 제가 스윙을 해볼게요. 자, 턱을 오른쪽 어깨에 붙인다라는 느낌을 끝까지 유지해 주시는 거예요. 자, 지금처럼 끝까지 유지를 해주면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고도 끝까지 체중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 피니시를 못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피니시를 할 때 자, 지금과 같이 팔로스루에서 갑자기 아크가 작아지게 되면서 이 샤프트가 아닌 그립 쪽이 내 목에 닿는 이러한 피니시가 만들어지죠. 큰 아크를 그려야 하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그립 쪽이 아닌 피니시 때 샤프트 가운데가 목에 닿아야 합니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백스윙을 했을 때 왼팔이 펴진 것처럼 팔로스루 때 오른팔이 펴져 있죠? 자, 이 상태를 끝까지 유지하고 끝까지 돌려주는 거예요. 자, 이때 더 이상 돌아갈 곳이 없을 때 자, 오른쪽 팔꿈치만 살짝 구부려주면 지금과 같이 샤프트 가운데가 목에 닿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처음에는 너무 뻣뻣하게 스윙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동안 너무 작아졌던 피니시를 늘리기 위해서는 약간의 뻣뻣함은 감수를 하셔야겠죠. 제가 알려드린 이 두 가지, 턱을 오른쪽 어깨에 붙여서 끝까지 돌리는 것, 그리고 샤프트 가운데가 목에 닿게 피니시 해주는 것, 이 두 가지만 생각을 하시고 계속 연습을 해보신다면 여러분들도 피니시 프로처럼 멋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